안녕하세요. N의 Freelancer Life입니다. 오늘은 프리랜서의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. 과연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려면 월에 얼마까지만 벌어야 하는지 그것을 좀 알아보겠습니다. 프리랜서의 가장 이제 고민이 되는 부분은 건강보험료입니다. 회사를 다닐 때는 회사에서 이제 반 정도를 내주고 그랬는데 이제는 스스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. 일단은 프리랜서를 시작하면 우리가 많은 돈을 처음부터 벌기는 좀 힘들잖아요. 그래서 남편이나 아빠나 형제에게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지역가입자는 비싸니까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연 소득이 오백만 원 이상 소득이 있으면 피부양자 자격을 잃습니다. 다른 재산이 없다는 전제하에 그렇습니다. 그런데 그 연 오백만 원은 그냥 오백만 원이 아니고요. 소득에서 비용을 뺀 금액입니다. 그런데 이제 비용이 무엇인가, 프리랜서가 비용이라는 게 있나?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. 세금을 거두는 국가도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해서 음, 일 년에 이천사백만 원까지 버는 프리랜서에 대해서는 단순 세율을 적용합니다. 단순 세율이라는 것은 요율이 정해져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음, 이천사백만 원 이하로 버시는 구사공일공공 작가 등 개인사업자, 예를 들어서 번역이나 통역 포함해서 이런 분들은 단순 비용, 어, 세율 적용되는 부분이 오십팔 퍼센트예요. 그리고 구사공구공삼 강사, 과외 교습자는 육십 퍼센트 정도가, 정도가 경비가 나온다고 추정을 해서 그것을 추계 신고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뭐 구체적으로 숫자를 아실 필요는 없으시고 홈택스가 알아서 적용을 해줍니다. 그래서 비율이 높기 때문에 무조건 이 비율로 적용을 받으셔야 되는데요. 그렇지 않으면 비용을 일일이 다 적, 적고 입증을 해야 해서 시간과 노력이 너무나 많이 듭니다. 아무튼 이것은 가난한 프리랜서에 대한 국가적인 배려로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비용을 공제해도 뭐 우리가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번다고 해도 연 오백만 원은 금방 넘어서잖아요. 그러면은 저희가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지역가입자가 돼서 조금만 벌어도 뭐 삼십만 원까지 보험료를 낼 위험이 있는데요. 이러, 예, 이때 업체와 일하는 프리랜서는 일이 끝났으면은 우리가 더 이상 고용 상태가 아니다. 이것을 입증할 수 있는 그런 해촉 증명서를 받아두셔야 합니다.
음, 제가 어디서 봤는데 우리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를 하려면 월 백십육만 원 이하로 벌어야 하는 가, 그런 계산이 나온다고 합니다. 재산이 별따로 없다는 전제하에요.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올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일한 것을 내년 오월 종소세 신고를 하고, 그러면 우리가 백십육만 원 이상을 벌었으면은 내년 십일월부터 피부양자 자격을 잃어서 건강보험료를 그때부터 내야 합니다. 그러면 우리에게는, 음, 올해 십이월까지, 어, 시간이 있는 거죠. 거의, 어, 아, 거의 이 년 안에 건강보험료를 삼만 원씩 뜯겨도 무난하게 삼사백만 원에 상회하는 소득을 우리가 창출을 해야 합니다. 한 달에 백오십만 원밖에 못 버는데 삼십만 원씩 뜯기면은 그것만큼 비참한 게 없잖아요. 그래서, 음, 우리가 최대한, 어, 내년, 네, 내년 십일월까지, 내년 십일월까지 시간이 있는데 그때까지는, 어, 우리가 뭐 백십육만 원을 이하로 계속 벌던가 아니면 우리가 열심히 해서 능력을 발휘해서 뭐 삼십만 원 정도의 뭐 건강보험료를 내도 우리가 뭐 많이 벌기 때문에 괜찮은 정도의 소득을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, 어, 차라리 남편이 있고 남편이 어느 정도 벌고 하면 너무 마-, 일을 많이 하면 또 몸도 힘들고 하니까 백십육만 원 이하로 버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고, 아니다 나는 많이 벌어서 많이 내고 싶다 하면 내년 십일월까지 어쨌든 뭐 삼백, 사백, 오백 이렇게까지 소득을 늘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